오늘 오랜만에 가까이 지내는 이웃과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가 옥천 은행나무길입니다. 은행잎이 노랗게 물들었을 때는 꽤 멋졌을 것 같네요. 그만 타! <laughs> 그러면 타겠습니다. <laughs> 음. 야타야, 야타?
죄송합니다.
아이, 뭐, 이거 은행잎 저거 할 땐 그냥 봐줄만 했겠다.
여기서 한 커트 나오면 사진 한 커트 딱.
응. 음, 여기서 그렇게 찍으면 되겠다.
응. 어. 은행나무길, 옥천 은행나무길. 저 멀리가 부소담악인 것 같네요. 저게, 저게 추소정인가 봐, 저게. 저 팔각정이 추소정인 것 같아. 아, 여기는 충북 옥천의 대청호변에 있는 부소담악이라는 곳입니다. 종합 안내도가 있고 이정표가 쭉 있네요. 아주 고즈넉한 분위기입니다. 조용하네요. 저쪽으로는 대청호 호반. 자, 기념사진 한번. 음. 지게가, 어이구, 거인이 쓰는 지게구만. 장승을 갖다 이렇게 쓰러뜨려서 그런 식으로 해놨네. 어, 부소담악을 볼 수 있는 추소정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음. 자, 추소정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추소정이네요. 호수가 내려다 보이는 정자. 추소정.
그것도 싫다고?
와우. 음.
멋집니다.
추소정에서 내려다보는 부소담악의 모습입니다.
제가 그랬어요. 제가 뭐 뭐라고 마- 말씀하셨길래 삼촌에다가 뭐 제가 뭐 짐작가는 거 있는데 제가 잘못한 거 있으면 저 예배를 위해서 해주시고 앞으로 뭐 더 열심히 잘 하고 뭐 한다고 했더니 원래 완벽하신 분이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부원장님은 나한테 그렇게 표현하는데 나는 계속 이렇게 하는 모습이 그것도 싫은 거잖아, 그냥. 부원장님 이렇게.
이쪽이 지금 부소담악인데,
예.
음, 안개가 조금 껴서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네요.
어. 그러니까 저가 그게 통해서 그랬어요. 저.
이게 저쪽으로, <clears throat> 저쪽으로 산 능선에 따라서 길이 있나 봐.
아까 저쪽에서 사람이 얼굴.
음.
오늘 출발할 때부터 계속 기를 죽이더니
뭐예요? 뭐 앉아있기만 하겠다 그러고.
아, 결론은 그렇게 되는 거지. 평상시 좀 잘해보지. 응.
이것도 금강의 지류구만 다. <clears throat> 어.
아까 차 한 대 들어가잖아.
아, 여긴 뭐 느티나무 낙엽이 아주 발목까지 푹 빠질 정도로 쌓여. 와우, 이 길 좀 보게. 이거 완전 유턴길, 유턴길이네.
천천 다시.
와, 겨울에.
야, 여기는 그냥 정말 U자네, U자 길이.
어떻게 올라와? 아우라 완전히 박살나고 있는 것 같아.
그, 불. 근데 보기만 하고.
여긴 시골이라기보다는 산촌이다, 산촌.
어.
어이, 여긴 이렇게 꽃, 꽃이 이렇게 많아, 여기는.
내 강촌 아니에요. 이거 구경 안 하죠?
야, 여기서 구경하면 그냥 여기다 세워놓고 내려가긴 그렇고 여기다 세워놓고 그냥 구경하면 되겠네.
뭐 식당이야? 뭐 식당이야?
아니요, 아니요. 그냥 개인 주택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가정집이야. 가정집 밭에 고추밭,
아니 건너편에서
아니야, 저쪽 가서 이렇게 내려가.
이게 고추밭이야 지금. 고추밭에다가 뚝에다가 이렇게 놨어.
아, 저쪽에도 다.
야, 이 집은 이 산빛 아래 고추밭인데 그 뚝에 국화를 이렇게 많이 심어놨네요.
어떻게 국화를 이렇게 짧게 키우냐고. 우리, 우리 아저씨 맨날 나 국화가 늘어졌다고.
일반 가정집인데 이렇게 밭뚝에다가 국화꽃을 종류별로 가득 심어놓은 게 인상적이네요. 점심시간이 돼서 동학사 입구로 왔습니다.
그래서
밤막걸리에 어,
여기, 여기. 식혜.
순두부. 자, 즐거운 여행 위하여.
미아요. 드세요.
아, 공주 밤막걸리인데 맛있네요.
줄까요? 오. 옛날엔 집에서 다 두부 해 먹었는데.
공주 알밤술 달달합니다. 아, 드디어 메인
완전히 건강식인데.
넵 능이 두부전골입니다. 메인 메뉴가 왔네요. 능이두부전골 아주 맛있게 끓고 있네요.